백 퍼센트 다 막히죠. <laughs> 그래서 돌아가시는 거예요. 정말요. 예, 영양공급 못 받고 이러니까. 예, 대사질환 그 전에 걸려서 돌아가시죠. 혈관이 막히니까. 비만, 고지혈증, 고혈압, 당뇨 모든 대사질환의 원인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네. 자, 이렇게 플러시 현상은 아까 동영상으로 끝내라. 동영상으로 끝내라. 네, 보시면 되고요. 자, 지금까지 이제 기본 삼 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다른 거 없습니다. 다른 회사 다 나와요. 어, 여러분도 이제 뭐 많이 고객분들하고 대화하시다 보면 늘 타사는 어떤 제품이 나온지도 사실 우리가 사업, 사업가기 때문에 봐야 되거든요. 근데 차별점이 뭐냐? 바로 이거예요. 엔티씨라는 거. 영양소 전달 개념에 이거 뭐 특허냐 아니냐 맨날 이게 질문들 너무 많은 질문들이 들어오는데 특허는 아니지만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영양소를 전달하는 개념, 컨셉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예, 이 안에 자, 피티씨, 마이크로솔브 공법이 있는 거고 그다음에 엔지피 이런 서로 간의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영양소 조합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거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정확하게 세포 안으로 구십팔 퍼센트 이상 오, 오 분 만에 혈관 십이만 킬로미터에 정확하게 전달한다는 거예요. 필요할 때 필요한 곳으로 이렇게. 이게 바로 엔티씨의 어, 핵심 전달 개념입니다. 피티씨, 이거는 뭐냐면 상간, 서로 간, 서로상, 서로 이동을 할 때 촉매 역할을 주는 거예요. 와이파이로 줘, 와이파이. 자, 내가 칼슘이 필요해요. 내가 뼈, 뼈, 뼈 세포예요. 칼슘이 필요한데 살아있는 우리, 우리 피엠은요, 살아있는 효소예요. 효소. 활성화된 효소라고 보시면 돼요. 죽어있는 게 아니에요. 자, 살아있기 때문에 이렇게 종이 포장에 포장이 돼요. 그죠? 종이 포장에. 만약에 살아있지 않다면, 살아있는 거는 산소가 필요하죠. 산소가 필요하기 때문에 숨쉬는 이렇게 종이 포장에 하는 거예요. 근데 죽어있는 거라면, 죽어있는 거라면 산소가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부패가 되죠. 시체 생각해요. 시체. 시체 어때요? 산소 들어가면 썩죠. 그래서 걔네들은 죽어있는 거기 때문에 타사는 활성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죽어있는 영양소이기 때문에 뭘 발라요? 산소가 들어오면 부패돼버리니까 산화 방지제를 쓰는 거예요. 오케이? 여기까지 가셨죠? 네. 네. 갑자기 오케이 나왔어요. <laughs> 그러니까 죽어있는 영양소끼리는 서로 상간의 이동 촉매가 안 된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저희 피엠은 살아있는 활성화된 효소 제품이기 때문에 서로 여기 나 칼슘 필요해 라고 신호를 주면 칼슘의 영양 성분이 그쪽으로 쏙 들어간다는 거예요. 해초가 세포의 문을 열어주면 쏙 들어간다는 거지. 이것도 처음에 참 이해가 안 가실 텐데 이게 과학이에요. 예, 과학자들이 왜 삼백오십 명이 왜 모였겠어요? 그죠? 과학자문위원회. 그들이 하는 역할입니다, 이게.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세포의 문을 열어서 산소 영양소를 받아들이기 쉽게 만들어준다. 마이크로솔브 공법, 지용성 영양소를 비타민 B군과 C를 제외한 모든 영양소들을 우리 몸에 장은 수용성만 흡수될 수 있게 만들었는데, 물론 지용성을 우리가 흡수할 때는 유화를 시켜야 되죠. 유화를 시켜야 돼요. 담즙이 나와서. 하루에 일 리터, 이 리터 담즙이 나와야 되는데 정말 간이 실해가지고 담즙을 쫙쫙 짜낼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돼요, 현대인 중에. 그렇지 않나요? 응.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고민 없이 간이 좋든 나쁘든 이 사람이 담즙이 생성이 되든 안 되든 쓸개를 떼냈든 말든 신경 쓰지 않고 그냥 바로 수용화시켜버리는 거예요. 너무 좋죠. 그리고 물로 이루어지니까 어때요? 위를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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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를 빠르게 통과하죠. 물이니까. 그러면 어때요? 우리가 위산에 의해서 영양 손실이 굉장히 많잖아요. 강산. 손가락도 들어가면 다 뼈가 드러날 정도로 녹, 녹는다고 하잖아요. 강산. 그러면 영양소 손실도 굉장히 많은데 이런 효소와 유산균들을 위에서 빠르게 통과해서 어디로 가? 소장으로 가니까 유산균도 살아서 장까지 가고 효소도 살아서 가는 거예요. 너무 좋죠. 네, 살아서 간다. 이게 바로 수분으로 보충하는 이유입니다, 여러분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시너지 일으키는 거 바로 말씀드렸고, 마이크로솔브 기술, 지용성 영양소를 우리 몸에 장기가 고장 났든 말든 신경 쓰지 않고 무조건 백 퍼센트 흡수, 구십팔 퍼센트 이상 흡수될 수 있게 수용성으로 전환시켰다. 예, 이렇게 이게 바로 피엠의 핵심 기술입니다. 자, 흡수력이 좋은데 안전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큰일 나요, 큰일 나, 진짜. 그죠? 흡수력이 백 퍼센트인데 막 여기에 막 중금속이 들어가 있고 독성이 들어가 있어요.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자, 여러분들 시중에서 우리 고객들이 제품 선택할 때 어떤 기준으로 선택할까요? 그냥 얘기해 보세요.
가격, 가격,
여러분들이 어? 가격, 어우, 중요해요. 가격 엄청 중요하죠.
함량, 함량,
네.
메이커.
어우,
연예인.
아니 공부하고 오셨나? 어, 정답. 첫 번째가 브랜드.
네.
어, 두 번째는 광고. 그죠? 메이커 어른들 좋아하잖아요. 그죠? 첫 번째, 두 번째가 다 그거고, 세 번째는 가격이에요. 네 번째는 성분이래요. 사람들이 성분을 뭐 알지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보신, 보나 봐요.
다 정답 말했네.
그리고 다섯 번째 효능. 그 여섯 번째는 간편함이래요. 우리 피엠주스 어때요? 막 병 들고 다니면서 먹어야 돼요?
감, 아니요.
<laughs> 주스지만 어때요? 액상이 아니잖아요. 타사에도 이런 주스는 있어요. 그런데 가루로 만든 건 우리밖에 없어요. 이렇게 가루로 백 퍼센트 원물 그대로 넣어서 발효 효소로 만들어서 가루로 만들었다. 이거 엄청난 거예요. 주스 액상을 가루로 만드는 거 타사 못해요. 왜요? 기술이 없어서.
음, 우리는 이제 가루를 만들어서 용이하게 쉽고 어디 갈 때 병 들고 다니지 않아도 되고 이렇게 종이 이렇게 포장된 거 갖고 다니잖아요. 이거 엄청난 이게 회사의 다 전략과 계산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엄청난 기술력이 집약되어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PM 제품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음. 자, 어디까지 얘기하다가 이게 나왔죠? 어. 자, 그리고 그 다음이 뭐냐면 간편성 얘기했죠. 그 다음이 안전성이래요. 일곱 번째가 안전성이야. 잘못 생각하고 있어요, 고객들. 아니, 이 회사가 메이커가 있다고 해서 이 회사가 이익을 위한 회사지. 그렇잖아요. 그게 무슨 고객들의 건강을 위하고 삶을 풍요롭게 하고 새로운 기회를 주고 이런 회사는 일반 유통에서 찾아보기 사실 어려워요. 물론 타인의 건강과 건강을 위해서 회사를 처음에 만들기 시작하겠죠. 초심이 나중에 이제 변질돼서 그럴 수 있지만. 어, 어찌됐든 가장 마지막으로 손꼽혀지는 이 안전성이 사실은 첫 번째예요. 음. 내가 이십 퍼센트를 먹어도 이십 퍼센트 흡수되는 걸 먹어도 중금속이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일 퍼센트가 흡수돼도 중금속이 있으면 안 되죠. 근데 저희는 이걸 어디서 다 확인해줘요. 여기서, 여기서. 자, 구십팔 퍼센트 이상 흡수되는데 우리 이렇게 안전합니다. 라고 보여주는 거예요. 음. 퀼른리스트에서는 그냥 각성제, 흥분제, 뭐 동화제, 이화제 이런 것들만 검사를 해주죠. 우리, 우리 운동선수들이 어, 먹을 수 있도록 그런 것만 해주는데, 자, 티유브이가 이 안전성의 끝판왕이에요. 이 티유브이가 육 개월마다 독일 연방 시험도 독성 테스트를 거쳐요. 이 티유브이 마크를 받았다라는 거는 전 세계 오 퍼센트밖에 없습니다. 건강기능식품 중에. 네, 저희 독일 피엠도 이 티유브이를 육 개월마다 정기적으로 받고 있고요. 이 제품마다 보시면 큐알코드가 다 있어요. 큐알코드 들어가시면 어떤 제품이 등재가 되어 있는지 저희 모든 제품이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안전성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거 본 적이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동안 접했던 건강기능식품은 프리미엄이 아니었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냥 노멀한 거였어요. 그나마 네트워크 제품 좋았죠. 건강하고 그냥 뭐 안전하고 흡수도 좋고 나름 다 좋다고 생각하고 먹었지만 사실은 건강기능식품 중에 최고 상위 이 피라미드 꼭대기 있는 건 뭐라고요? 피엠이에요. 네, 피엠이라고요. 진짜 이 티유브이를 통해서 다 그냥 얘기가 다 종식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코셔 할랄 인증도 중금속까지 걸러내주지 못해요. 유기농이긴 하지만 그거를 티유브이에서 다 검증을 해낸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안전하고 고객들한테 이 세 가지를 꼭 얘기해 주세요. 안전하고 흡수율 좋고 가성비. 그런데 가격도 너무 저렴하지 않아요? 이런 거에 비하면 프리미엄 제품 이거를 일반 유통으로 만약에 사드신다 하면은 세 배에서 다섯 배예요. 자, 오토십이 그럼 얼마나 될까요? 오십만 원. 그죠? 다섯 배 되면 칠십만 원대요. 그래도 일반 유통으로 풀렸어도 다 사드실 분들 다 사드세요.
<laughs> 진짜. 예. 이제 기업 이제 오너의 우리 롤프 소르그 회장님만의 또 선한 영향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게 네트워크 제품으로 우리가 유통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그래서 이런 제품이다. 가장 많이 판매되는 기능성 원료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clears throat> 어, 홍삼이 일 등이에요. 홍삼. 여러분 홍삼 좋죠. 그리고 명절 때마다 뭐 티비 광고 뭐 나와요? 다 정관장, 땡땡.
정관장.
홍삼 엄청나잖아요. 부모님들이 받고 싶어하는 건강기능식품 일 등 홍삼. 어, 그런데 여기에 한계가 있어요. 우리는 뭘로 극복해야 돼요? 이거 홍삼이랑 비교했을 때?
농약.
그렇죠. 안전성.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거. 아, 이렇게 그룹장님의 수준이 정말 히말라야예요. 끝내주네요. 예. 정말 농약 엄청나죠. 이거 중금속도 어떻게 이거 자유로울 수가 없어요. 안전성 일단 첫 번째 문제고, 두 번째. 자, 홍삼은 흡수율에 문제가 있어요. 홍삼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우리 제너레이션 오십에 들어가 있는 Compound K라는 거 있죠. 사포닌의 최종 대사 물질 Compound K 유효 성분 이름이에요. 그것은 지용성이에요. 어. 여기 microsolve 공법이 있나요? 홍삼에? <laughs> 없잖아요. 그러니까 물에 이렇게 타서 먹었을 때 이게 수용성은 흡수가 되지. 그런데 그 건더기에 들어있는 지용성은 어떻게 할 거냐는 거죠. 네? 그죠? 그거 다 버리는 거예요. 십만 원짜리 사면 한, 이, 한 이만 원짜리 흡수되는 거네. 식품은 이십 퍼센트니까 흡수율이. 그죠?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너무 아깝죠? 우리는 십만 원짜리 사면 얼마 흡수되는 거예요?
구만 팔천 원.
맞아요. <laughs> 십만 원이라고 얘기하면 과대 광고니까 구만 팔천 원 합시다. <laughs> 자, 프로바이오틱스. 우리 프로바이오틱스 올인원에 다 들어가 있죠. 파워 칵테일의 가성비 너무 끝내주는 거예요. 그렇게 따지면 진짜 하나하나 다 따져보세요, 여러분들. 그리고 자꾸 이렇게 얘기하면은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뭐 지금 뭐 밥만 먹어도 잘 뭐 건강한 얘기, 뭐 시-, 건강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있죠. 그분들은 우리 고객 대상이 아니에요. <laughs> 잘 생각해보세요. 지금 열 명 중에 여덟 명이 먹고 있는데 안 먹는 사람들을 붙잡고 이거 먹어라 먹어라. 너무 이거는 우리 대상이 아니라 우린 또 프리미엄인데 그렇지 않아요? 네, 먹고 있는 사람 중에 좀 더 효과를 보고 싶고 내가 현명한 소비를 하고 싶고 나아가서 돈을 벌고 싶은 사람들, 이게 우리 대상이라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돼요. 프로바이오틱스 다 들어가죠. 가성비 너무 끝내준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비타민 기본 삼 종으로 다 돼요. 그리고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 함유 유지, 이건 뭐 오메가쓰리 들어가 있죠. 우리 오메가쓰리잖아요. 오메가쓰리도 microsolve 공법, 지용성을 수용화시킨 거, 그죠? 액상으로 나온 거, 그쵸? 그 오메가쓰리도요, 제가 엔사에서 할 때, 지-, 어, 사업할 때 미국 농청? 뭐 그 거기에서 팔십사 가지를 중금속을 검사한 거야. 근데 팔십 가지가 다 중금속이 나왔어.
내가 몸이 좋아지려고 먹는데 중금속을 먹고 있다고요. 너, 근데 이걸 어떻게 고객들이 선별하냐는 거죠. 응, 그죠? 바로 우리는 티유브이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 그래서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 함유 유지된 제품도 저희 거를 다 바꿔주셔라. 안전성이 굉장히 문제가 있다. 그리고 지용성이기 때문에 마이크로솔도 되죠. 체지방 감소 제품 뭐 있을까요? 우리 사실은 체지방 감소 제품 우리는 흡수가 너무 잘 되니까 전 제품이 다 체지방 감소 제품이에요. 어, 이게 소개하다 보면 이게, 이게 다이어트 제품이에요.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다이어트 제품이 아니지만 다이어트 제품 이상의 효과를 냅니다. 그쵸? 예, 백 퍼센트 흡수되고 정말 안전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려요. 단백질, 그죠? 체지방 감소 제품 뭐 있어요? 비타민, 미네랄, 단백질, 그리고 혈당 관리해주는 거 씨밸런스, 이런 것도 다 체지방 감소 제품이라는 거. 콜라겐, 너무, 여러분들 너무 많이 시중에서 이미 접하고 있을 거예요. 이것도 우리 피엠 제품으로 싹 다 대체해 주시면 돼요. 음, 가능하겠죠?
네.
여기서 팔십 퍼센트 이상 기본 삼 종으로 가능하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심장마비 결국은 어, 이 심장이 멎는 순간 우리는 사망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심장마비가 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 결국은 우리가, 어, 우리가 이런 건강기능식품을 먹는 거예요. 그래서 원인을 볼게요. 셀레늄이 심장마비를 예방해요. 죽은 의사는 거짓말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미 나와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죠. 산화질소 마찬가지고요. 칼슘, 마그네슘, 수축 이완, 수축 이완 도와주는 이 미네랄. 그다음에 코큐텐, 심장을 팡팡 뛰게 하는 항산화 효소예요. 이것도 필요하고요. 콜라겐, 우리 혈관의 탄성을 유지하는, 터지면 안 되잖아요. 이 콜라겐이 필요하니까 요렇게 정, 보시면 됩니다. 아, 그거 안 음. 자, 그래서 뮤노겐, 뮤노겐은 바로 혈관 건강이다. 혈관 건강 기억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복잡하게 하실 필요가 없이, 자, 혈관 대사 질환에 고혈압, 고지혈, 당뇨 이런 것들 뭐예요? 이거 다 혈관이잖아요. 그죠? 대사 질환이잖아요. 그러면 기본 삼 종 플러스 뮤노겐, 이게 바로 공식으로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기본 사 종으로 들어가셔라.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행을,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니까 고혈압도 예방이 되고, 그리고 심장병, 동맥경화 방지하고 혈전 방지, 뇌졸중도 방지, 방지한다. 그러니까 혈관에 관련된 건 다 얘가 방지해준다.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일일이 다 설명하지 않아도 개념만 갖고 가시면 돼요. 어. 어차피 본인들이 다 공부하셔야 돼요. 따로. <laughs> 자, 그리고 아르기닌은 운동하시는 분들 너무 많이 드시고 계시죠. 아르기닌 너무나 많이 유명해요. 이제는 뭐, 어, 보조식품으로도 많이들 섭취하고 계신데 천연 비아그라라고 보시면 돼요. 천연 비아그라. 그러니까 혈관 확장된다 보시면 되고요.
우리 살 빼는데도 되게 많이 도움을 줘요. 성장 호르몬을 촉진시키기 때문에 아이들이 자랄 때도 성장 호르몬이 나오지만 어른들에게는 우리 성장 호르몬이 뭐예요? 내가 노화가, 노화를 방지하고 그리고 체지방을 분해하는데 바로 성장 호르몬이 관여를 해요. 네. 그래서 이것을 또 성장 호르몬을 잘 원활하게 분비될 수 있게 하는 게 바로 아르기닌이죠. 네. 자, 꼭 먹어야 하는 유형, 무겁고 손발이 저리고, 이게 다 뭐예요? 손발이 차고 저리고 쥐나고 이렇게 부종이 생기고 멍이 잘 생기고 두통, 이런 것들은 다 혈관에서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나오는 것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뮤노겐을 처방하면 된다. 아니, 처방이 아니라, 예, 드시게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자, 뷰티 콜라겐, 이거는 단순한 콜라겐이 아니죠. 그냥 단순하게 콜라겐만 들어가 있는 게 아니에요. 자, 여러분들 시중에 나와 있는 콜라겐 기능성 인정을 받고 안 받고를 떠나서 부원료도 꼭 보셔야 돼요. 콜라겐에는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비타민 C, 아연, 구리, 이게 반드시 들어가야 돼요. 기능의학에서도 늘 이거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거기에 추가적으로 더 많이 들어가 있죠. 네. 자, 콜라겐이 부족하게 되면 콜라겐이 부족하게 되면 뇌를 이루고 있는 혈관의 탄성이 떨어지니까 치매를 야기시키고요. 관절염. 자, 연골의 오십 반, 반이 콜라겐, 연골에. 연골에. 예, 그리고 자, 심혈관 질환, 동맥경화. 이거 아까 한 번씩 다 말씀드린 거고요. 이 치아, 이것도 콜라겐. 그리고 잇몸도. 저는 또 자랑해야지. <laughs> PM 먹으면서 진짜 너무너무 좋은 게 이 잇몸은 절대 고칠 수 없다는 게 왠지 내가 머릿속에 고정관념으로 바뀌어 있었거든요. 근데 견적을 받았어요. 제가 치과에 갔을 때 오백만 원. 오백만 원. 이, 이 잇몸이 이렇게 약간 드러났으니까 치조골이라고 하죠. 이게 드러났으니까 이걸 다 떼우고 뭐 해야 된대. 당장 하고 가야 된대요. 거기서도 지금 당장 하게 하더라고. 어, 그래가지고 아니라고 좀 생각 좀 해보겠다고 <laughs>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어찌됐든 그랬는데 이걸로 다 메꿔졌어요. 지금 잇몸이 꽉 차, 들어찼어요. 지금 아까 김밥 먹어서 이빨은 적나라하게 못 벌리겠고 어찌됐든 정말 꽉 차졌다. 요지가 안 들어간다. 어, 요지가 안 들어간다. 요지를 어느 순간 쓰고 있었는데 그걸 지금 안 써요. 네. 아, 이쑤시개? 네. <laughs> 네, 그리고 자, 나이가 들면서 어때요? 살짝살짝 이렇게 요실금 치질이 있는 분들 사실 많죠. 요실금 이거 은근히 고민하시는 분들 너무 많아요. 수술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너무 많으시고 이것도 다 바로 방광, 자궁, 질, 항문, 신장, 폐신 다 콜라겐 부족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눈도, 안구 건조도 마찬가지, 눈물 질질 나고 이런 것도 다 콜라겐이 부족이다. 우리 몸은 그냥 콜라겐 덩어리다. 그래서 콜라겐은 삼십 대부터 줄어들어요. 우리 몸에서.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채워주시면 되는데, 자, 흡수율이 높은 소, 소에서 이것도 추출했어요.
일반 생선 비늘이나 껍데기 이거 아니고요. 저희는 안전하게 이렇게 호르몬 항생제를 주사하지 않은 광우병이 없는 소들에게 어, 추출한 그런 콜라겐으로 만들어져 있다. 인체 구조와 가장 유사한 거다. 그러니까 구, 인체와 가장 흡사하니까 생체율이 가장 높겠죠. 쫙쫙 달라붙겠죠. 접착제 역할을 제대로 하겠죠. 그리고 안전하게 티유브이로 다 확인했잖아요. 육 개월마다 점검하잖아요. 우리가 의심하지 않아도. 그러니까는 안전하다. 뭐 비늘 같은 경우는 살이랑 비늘 떨어뜨릴 때 우리가 손으로 다 뜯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염산으로 뭔가 처리를 해야 돼. 이것도 화학 처리가 들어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이 염산으로 단무지 아삭아삭하게 하는 거 있죠.
네.
그게 염산이에요.
아.
어, 어, 어. 그러니까 위염, 궤양, 담적병 이런 위장 질환을 발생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굴고기 껍질을 살 때는 이, 얘네들이 또 다량 생산을 해야 되잖아요. 다량 생산. 그러니까 아프면 절대 안 돼. 그러니까 항생제 먹이고 빨리빨리 커가지고 빨리빨리 원료로 써야 되니까 촉진제 쓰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결국은 그게 먹이사슬로 다시 우리 몸에 들어온다. 그래도 피시 콜라겐 드실 거냐? <laughs> 사실은 저분자라 더 위험한 거예요. 이렇게 되면. 안전하지 않은 걸 저분자 콜라겐을 흡수를 조-, 높이면 뭐 할 거냐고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뭔가 몸에 문, 유해한 성분이 흡수가 잘 되면 더 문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골다공증, 동맥경화 삼십 퍼센트 감소하기 때문에 콜라겐은 다 질병의 시작이다. 필수예요, 필수. 얼굴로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얼굴은 내 몸이 오장육부가 실에 건강해지면요, 자연적으로 다 이렇게 뿜어져 나와요, 자연광으로. 그래서 우선 순서가 얼굴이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메가쓰리, 수용성 오메가죠. 세계 유일하게 이 간 대사에 의존하지 않는다. 음, 라는 거고요. 이런 역할들은 다 아실 거예요. 뭐 세포막을 형성하고 염증을 예방한다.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 역할 이런 거는 홈쇼핑에서 너무 교육을 잘 시켜줘가지고 제가 따로 교육을 안 시켜드려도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갤링핏, 관절이죠, 관절. 자, 연골에는 혈관과 신경이 없습니다. 자, 연골에 혈관과 신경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미 내가 아프다라고 생각할 때는 어때요? 이미 망가진 거예요. 어. 연골을 싸고 있는 그 연골막 있죠? 그것들이, 자, 아, 관절막. 여기가 염증이 생겨서 아픈 거예요. 음. 혈관이 없는데 근데 어떻게 우리는 갤링핏을 먹으면 나을까요? 이상하지 않아요? 이게 바로 병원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절대 생, 이 해부학적으로는 절대 이 관절은 재생이 안 된다. 그래서 어떻게 해라? 쓰다가 망가지면 그냥 바꿔라. 이렇게. 그렇잖아요. 근데 우리는 어때요? 실질적으로 갤링핏 먹어서 효과 보신 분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러니까 영양학적으로 볼 때 이거를 그 현대의학적으로 볼 때 너무 틀려요. 그래서 병원 말을 백 퍼센트 믿으시면 안 되는 거예요. 영양학적으로 볼 때 충분히 가능하죠. 관절막에 있는 그 모세혈관 쪽으로 통해서 재생이 되는 거예요. 가능해요.
그래서 염증을 케어하고 더 이상 연골이 망, 이렇게 망가지지 않도, 않도록 콜라겐을 튼튼하게 안에다가 꽉 내실 있게 해주는 게 가능하다는 거죠. 이게 바로 하는 역할의 겔리핏이다. 근데 그것을 다 담당해주는 뭐 아세틸 글루코사민 이거 있잖아요. 그 히알루론산이라고 우리 얼굴 주사 맞는 거, 물광주사, 그거의 원료예요. 그것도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것들이 무릎에 들어가면 충분하게 수분막을 형성을 해주니까 부딪히지 않게, 충돌나지 않게 해서 염증을 예방하고 콜라겐이 더 유지가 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 들어가 있죠. 아까 콜라겐이 들어가 있던 거, 비타민C, 아연, 구리, 특히 염증을 예방해 줄 수 있는 우리 항산화, 항염, 항암에 효과 좋은 커큐민 들어가 있고요. 해조류 추출물, 아유르베다 약초로 다 적절하게 배합이 되어 있어요. 제슈츠는 제가 몇 번 설명을 드리진 않았는데 어, 이거는 그냥 늘 좀 드셨으면 좋겠어요. 다 먹으라네. 갑자기 또 지금 <laughs> 다 드시라고, 다 필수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그만큼 진짜 너무 정말 보물 같고 보석 같은 제품들이라 욕심이 너무 나서 그래요. 예, 제슈츠는 어때요? 진짜 맛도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뭔가 우리 현대인들이 다 점막이 손상되어 있잖아요. 피부부터 해서 오만 가지 여기 구강부터 장기까지 다 멀쩡한 사람 아무도 없거든요. 예. 너무 많아, 너무 많은 세균과 바이러스로부터 우리는 공존하고 있기 때문에 점막을 늘, 어, 생각을 해야 되는데 점막 건강을 제슈츠가 책임지죠. 예. 아이들에게도 너무 좋고. 제너레이션 오십, 이거는, 어, 지용성 영양소를 이렇게 가루로 만들었다. 아까 이게 타사와의 또 차별화된 기술력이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지용성을 뭔가 기름을 갖다가 가루로 만드는 거 어디서 보셨어요? 없잖아요. 그죠? 어. 이거예요. 바로 제너레이션 오십. 그래서 저는 독일 갔을 때 그 액상을 안 사왔어요. 이거 가루된 게 사실 더 진화된 기술이기 때문에. 어, 어. 오메가쓰리, 뭐 루테인, 사실 다 먹고 싶지만 예. 이소플라본 이런 것도 홍삼 다 들어가 있어요. 오 밀리미터밖에 들어가 있지 않지만 타사에 비해서 흡수율이 오, 오에서 열 배 높잖아요. 그러면 타사에 오십 밀리리터 먹는 거예요. 예. 그러나 우리는 침전물을 남기지 않죠. 부산물을 남기지 않죠. 잔류가 되지 않죠. 백 퍼센트 흡수되고 남은 것들 배설시키죠. 수용화되기 때문에. 이래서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열 봉을 먹어도 되고 한 봉을 먹으면 효과는 떨어지고 어, <laughs> 이렇게 된다는 거죠. 어, 많이 드셔도 된다. 그래서 몸에 쌓이는 게 없다. 이게 가장 저는 큰 차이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이제 거의 이제 초반에 사업을 시작할 때 피엠을 생각하는 깊이와 지금 또 피엠을 생각하는 깊이는 엄청나게 많은 차이가 있거든요. 깊이가 깊어졌겠죠. 근데 그게 가장 큰 것 같아요. 몸에 남기지 않고 백 퍼센트 대사 찌꺼기를 남기지 않고 어, 않는다. 요게 또 너무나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계속 그 얘기를, 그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시밸런스, 탄수화물 너무나 즐기고 싶죠. 가장 맛있잖아요. 달콤하고. 그죠? 그런데 우리가 뭐 살찔 걱정 때문에, 그리고 혈당, 당뇨 있으신 분들은, 그리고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어때요? 조금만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 분들은 과일 하나도 못 먹잖아요. 그쵸? 얼마나 많은 좋은 성분들이 과일에 많이 들어가 있는데, 근데 먹어도 돼요, 사실. 어. 근데 어찌됐든 수치가 너무 올라가니까 안 먹잖아요. 인슐린 저항성에 의해서. 그런 분들 다 이렇게 시밸런스로 좀 혈당 관리가 가능하다. 다이어트에도 엄청나게 중요해요. 혈당이 훅 올라가다 훅 떨어질 때 배고픔을 심하게 느끼죠. 피곤하기도 하고 졸리고. 이것들은 이미 다 당뇨 초기 증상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저, 저렇게 또 호응을 해주시니까 리액션이 너무 좋네요. 강의할 맛이 나고 있어요. 자, 혈관에 치명적인 상처를 입힐 수 있는 이 당 관리를 해준다 라고 보시면 되고, 크롬 아연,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대사를 해주고요. 인슐린은 정상화시켜주죠. 그래서 이거 밥 먹기 한 삼십 분 전에 드시면, 에피타이저로 드시면 어때요? 너무 막 진짜 프렌치 에피타이저 같지 않아요? 맛있잖아요. 그쵸? 예.
네.
그렇게 즐기시면 될 것 같고, 삼십 분 전에 미리 드시면 탄수화물을 우리가 에너지로 쓰고 남은 것들은 우리가 중성지방으로 저, 저장이 되잖아요. 그쵸? 뱃살로. 그런데 얘는 배설을 시켜준다는 얘기예요. 꼭 드셔야겠죠?
네.
네. 아이비 파이브, 현대인의 가장 흔한 십 대 질환 중 구강질환이 가장 많아요. 현대인들. 우리가 뭐 드러나지 않아서 그렇지, 얘기를 안 해서 그렇지, 왜냐면 쉽게 간과해버리니까. 그냥 조금만 피곤해도 구내염 생기고 설염 생기고 뭐, 뭐 여기 뭐 입안에 뭐가 나오고 이런 거 어떻게 그냥 쉽게 넘기잖아요. 근데 그것도 다, 다 우리가, 어, 따져보면 가장 흔한 질환이다. 그래서 입에 뿌리는, 어, 구강 면역제다라고 보시면 돼요. 구강 면역 스프레이. 근데 다 뭐 비타민이에요. 비타민. 시중에 나와 있는 뭐 담배 피고 칙칙 뿌리는 거랑 완전 틀리죠. 그런 거랑 비교하시면 절대 안 돼요. 이거 똑같은 줄 아시더라고요. 구강에 뿌린다고 그러니까. 근데 사실은 이거는 뭐냐면 구강 점막부터 내 건강을 지키는 거예요. 구강 점막부터. 예. 그래서 구강 점막부터 흡수될 수 있는 거 따, 타사에도 많이 나왔죠. 이런 거. 이게 이제 앞으로 엄청난 대세예요, 사장님들. 이 구강 스프레이가. 음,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지금 현재 시장에서 많이 나오고 있는 제품이고, 그리고 필름 형태도 많이 나오잖아요. 그죠? 필름 형태. 글루타치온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맛없는 거. 음. 네. 아무튼 아이비 파이브 구호기와 구강 건강에 굉장히 좋다. 자, 이제부터 호전 반응이에요. 음, 호전 반응. 자, 이렇게 흡수율이 너무 좋아요. 졸려요, 여러분들? 아니요.
박수.
아유.